아무리 시도해도 무언가가 걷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까? 그들이 어려움 의주기에 갇힌 것처럼 왜 일이 잘 되지 않는지 이해하지 못하는가? 때때로 우리가 실패, 지연 또는 상실로 해석하는 것은 실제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손일 수 있습니다. 고통의식이 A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장애물처럼 보이는 것이 실제로 구원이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신에게 훨씬 더 큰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지만 그분이 우리의 삶에서 제거하려는 것을 떠나기를 꺼려합니다. 우리는 변화에 맞서 싸우고 우리를 잘하지 않는 관계에 집착하고 우리를 신성한 목적에서 멀어지게 하는 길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하나님 왜? 그러나 진정한 질문은 주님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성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에 따라 길을 열고 폐쇄하는 것을 전문으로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항상 즉시 이해하지는 않지만 각 폐쇄, 각 분리, 각 지연은 신성한 재배치가 될 수 있습니다. 표지판을 인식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그가 가진 것을 성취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을 제거할 때 인식할 수 있는 분명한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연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청소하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는 4가지 강력한 징후를 탐구할 것입니다. 이 과정을 보여주는 성서 이야기에 뛰어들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가르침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이해해 봅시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나는 당신에게 당신의 마음을 열어서 상황을 넘어서는 것을 보도록 요청합니다. 오늘날 문제처럼 보이는 것은 기적에 대한 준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직업, 끝난 관계, 실패한 프로젝트 또는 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대기 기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허용된다면 그 뒤에는 더 큰 목적이 있습니다. 열쇠는 이해 없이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몇 번이나 보고 이랬다면 내 인생이 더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없애기 위해 이 문을 닫으셨다면 어떨까요? 인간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도 친숙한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회가 탈출하거나 관계가 끝나거나 계획이 실현되지 않을 때 좌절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를 그분의 목적에서 고통, 실패 또는 제거를 유발할 수 있는 무언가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지시한다고 가르칩니다. 잠언 16, 9는 우리에게 사람의 마음이 그의 길을 이끌어내지만 주님께서 그에게 발걸음을 지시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계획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데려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의 개입은 우리 앞에 닫히는 문의 형태로 나옵니다. 이것의 분명한 예는 사도 바울의 역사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6, 6, 7에서 우리는 바울과 그의 동료들이 아시아 지방에서 말씀을 전파하려고 했지만 성령은 그들을 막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이해했으며 이 명백한 좌절로 인해 그 당시 복음 메시지가 더 필요한 영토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 이 문을 닫지 않았다면 아마도 그들은 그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모든 닫힌 문이 거부되는 것은 아니라고 가르쳐 줍니다. 실제로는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던 것에 대해 몇 번의 주장을 했는지 나중에 그것이 당신에게 문제를 일으킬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얼마나 유망한 것처럼 보이는 얼마나 많은 관계가 그들이 얼마나 해로운지 깨닫기 전에 얼마나 많은 관계가 끝났습니까? 얼마나 많은 기회가 완벽해 보였지만 그들이 실현되지 않았을 때 그들은 당신에게 훨씬 더 나은 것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까? 문제는 고통의 시점에서 전체 그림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대답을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보는 사실을 무시합니다. 그는 숨겨진 위험, 함정은 축복과 각 선택의 결과로 위장한 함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문을 닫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첫 번째 단계는 신뢰하는 것입니다. 싸우는 대신 주님, 당신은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가 오늘 닫는 문은 내일 훨씬 더 큰 무언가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열쇠는 겪은 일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는 일을 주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깊이 흔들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에서 예상치 못한 사람들의 방법입니다. 떠나는 친구들, 끝이 끝나는 관계, 연결이 경호해 보였지만 갑자기 설명 없이 실행 취소. 우리의 즉각적인 반응은 하나님 왜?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이 제거가 신성한 계획의 일부라면 어떨까요? 이 사람들이 당신이 당신의 삶을 위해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발전을 방해한다면 어떨까요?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15, 2에서의 원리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해로운 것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지치기를 제거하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여 우리가 더욱 성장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종종 이 가지치기는 우리의 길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형태로 옵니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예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땅에 부르셨을 때 그의 조카가 그에게 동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두 목회자들 사이의 분쟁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것이 로트와 분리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시 말씀하셨고 그의 약속을 재확인하셨습니다. 창 13, 14, 17. 로트가 그와 함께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를 분명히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리가 있으자마자 하나님은 새로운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께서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독성 우정, 목적에서 멀어지게 하는 관계, 영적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가를 제거하신다면 이 사람은 이미 우리의 여정에서 그분의 역할을 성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좋은 사람들을 데려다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그들과 우리를 위한 또 다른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들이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우리 인생에서의 계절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외로움이나 정서적 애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누가 놓아줄 시간이라고 말한 사람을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떠났고 왜 그런지 이해하지 못하면 쉬십시오. 그 친구가 대답을 멈추면, 그 해의 파트너십이 헤어지면, 관계가 설명 없이 끝나면 신뢰. 하나님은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 그리고 적시에 그것은 당신의 삶에 올바른 연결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에서 벗어나는 길이 아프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제거할 때 그는 또한 채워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아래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축복이 있기 전에 종종 하나님의 침묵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 속에서 그가 위대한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대답을 구하고 우리는 신호를 기대할 때 인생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는 모든 것은 침묵입니다. 하나님은 먼 것 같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듣지 않으시며 폭풍의 한가운데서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침묵이 하나님이 행동하신다는 신호라면 어떨까요? 그가 우리가 지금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웅장한 것을 준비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성서에는 큰 비틀림이 하나님의 침묵이 선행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예는 요셉이 어렸을 때 큰 꿈을 주셨고 그가 고향 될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곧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는 형제들에 의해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리고 부당하게 고발하고 감옥에 던져졌다. 몇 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설명도 없고 약속이 재확인되거나 오랜 기간만 기다렸다. 그러나 요셉이 알지 못하는 것은 그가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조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침묵은 포기가 아니었고 준비였습니다. 적시에 하나님께서는 조각을 옮겼으며 밤새 조셉은 감옥을 떠나 이집트를 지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가 행동을 멈췄다는 것을 결코 의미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것은 그것이 아직 공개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 것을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 자신 도의 침묵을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마태복음 27:46. 그 순간 아버지가 떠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셨습니다. 3일 후에 부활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들을 수 없을 때 우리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신뢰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가 약속했다면 그는 성취할 것입니다. 그가 좋은 일을 시작했다면 그는 완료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1:6. 그러므로 오늘 당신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잃어버린 느낌이 들면 낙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가 당신을 버렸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아직 볼 수 없는 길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확고한 상태를 유지한다면 당신은 곧 이 침묵이 큰 차례 전의 강역이라는 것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에 도전하는 것이 있다면 그들은 시련의 순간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할 때, 우리의 강점이 불충분해 보일 때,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시련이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위해 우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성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좋은 날이 아니라 어려운 날에 증명된다고 가르칩니다. 제임스 1:3은 당신은 당신의 믿음의 증거가 인내를 생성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도전이 처벌이 아니라 과정을 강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동선수가 더 강하게 직면하는 저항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어려움에 직면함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커집니다. 조비의 이야기는 이것의 가장 큰 예 중 하나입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충실했지만 때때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당신의 상품, 자녀, 건강, 모든 것이 취해졌습니다. 그리고 고통 속에서 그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대답이 없어도 직업은 충실했습니다. 그리고 적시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두 번 복원하셨습니다. 욥 42:1. 여러 번 우리는 왜 우리가 특정 전투에 직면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각 증거를 사용하여 우리를 강화하고 성숙시키고 그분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서는 고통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분위기가 있습니다. 나는 세상을 극복했습니다. 요한복음 16:3-3-3.
어려운 시기에 직면하고 있다면 시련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각 싸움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적시에 보상이 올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낙담에 항복하지 마십시오. 모든 눈물, 모든 어려움은 인생에서 강력한 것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확고하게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가장 큰 증거 중 하나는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평화를 느낄 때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입니다. 인생에는 모든 것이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이 있습니다. 문제는 사방에서 발생하고 문이 가까워지고 사람들이 사라지고 도전이 축적됩니다. 인간적으로 자연적인 반응은 절망, 두려움, 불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일어나는 초자연적 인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폭풍의 중간에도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제하신 확실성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 4, 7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모든 이해를 초과하는 하나님의 평화는 그들의 마음과 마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지할 것입니다. 즉, 이 평화는 세상에 의미가 없습니다. 상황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확신에 의존하는 것은 평화입니다. 이것의 가장 좋은 예 중 하나는 폭풍의 한가운데서 제자들의 역사입니다. 마태복음 8, 23, 27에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은 큰 폭풍이 닥쳤을 때 보트 위에 있었습니다. 파도는 너무 폭력적이어서 보트가 침몰하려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당황하자 예수는 잤다. 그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까? 그러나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통제했습니다. 그들이 마침내 깨어났을 때 예수께서는 단순히 바람과 바다를 진정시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보난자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놀랐고 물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폭풍은 강할 수 있지만 예수가 보트에 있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재정적 투쟁, 가족 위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책임을 지고 있다고 믿으면 혼란 속에서 쉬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평화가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녀에 대한 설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잃을 때이지만 여전히 희망이 있다고 느낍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려운 진단에 직면할 때이지만 우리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보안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포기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든 하나님이 우리를 지탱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당신이 지금 폭풍을 겪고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투쟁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당신은 그들 안에서 결코 혼자가 되지 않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바다를 진정시킨 똑같은 신이 당신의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몇 번이나 마음으로 무언가를 계획합니까? 이것이 올바른 길이라고 믿지만 갑자기 모든 것이 바뀝니다. 우리가 한 계획은 구체화되지 않았고 올바른 것처럼 보이는 기회는 무너지고 우리는 하나님, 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큰 문제는 왜가 아니라 무엇이라는 것입니다. 성서는 이사야 55, 8, 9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나의 생각은 당신의 생각이나 당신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은 말씀을 말합니다. 하늘이 지구보다 높기 때문에 당신의 길과 당신의 생각보다 나의 생각보다 더 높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이상을 본다. 우리가 편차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 훨씬 더 큰 것을 위한 redirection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좋은 예 중 하나는 조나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분명한 목적을 가졌다. 그러나 조나는 타르시스를 위해 다른 방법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개입하셨습니다. 보트 위로 폭풍이 났고 조나스는 바다에 던져져 큰 물고기로 삼켰습니다. 그리고 그 물고기 안에서 더 큰 절망의 순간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계획을 바꾸었고 그분을 해치지 않고 훨씬 더 큰 것을 성취하기 위해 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조나스가 마침내 순종했을 때 그는 니네베에서 큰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계획이 좌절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벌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더 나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당신은 특정 경력을 계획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많은 시간을 투자한 관계가 끝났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당신의 목적에 실제로 맞는 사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더 큰 다른 곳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비밀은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대로 무언가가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이 하시는 일을 알고 있다는 확실성에 불평하거나 쉬십시오. 그는 결코 그리워하지 않고 지시하지 않았으며 방향 없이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화를 위한 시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 중 하나는 주기를 폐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새로운 것이 시작되기 전에 오래된 일이 끝나야 합니다. 인생의 모든 것은 주기로 발생합니다. 시작과 끝의 순간, 발바닥 시간 및 숟가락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종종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은 사이클이 끝날 때 수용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숙한 것에 집착하고 미지의 것을 두려워하고 변화에 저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분이 시대와 역의 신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전도서 3, 1은 어떤 경우에는 특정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늘 아래 각 목적에 대한 특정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서를 보면 새로운 목적을 시작하기 위해 끝나는 데 필요한 수많은 주기, 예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모세는 이집트를 떠나 사막에서 40년을 보내야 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양목사로서 시간을 끝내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따르고 사람들의 어부가 되기 위해 낚시 그물을 버려야 했습니다. 주기가 끝나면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종종 과거에 갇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석방해달라고 요청한 것을 붙잡으려고 노력하면서 기억을 되살렸습니다. 그리고 이 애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새로운 새가 우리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은 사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지구, 더 나은 미래를 약속하셨지만 그들은 이집트를 바라면서 뒤돌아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고방식으로 인해 세대가 사막에서 사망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겪은 일에 갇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을 잃을 위험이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신이 문을 닫고 사람들을 제거하고 지시를 바꾸는 경우 그것은 당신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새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열쇠는 프로세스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미 폐쇄된 살아있는 주기를 유지하기 위해 싸우지 마십시오. 무언가가 끝났다면 배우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기의 끝을 허용한 동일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불확실한 것처럼 보일 때, 우리가 염두에 두고 계획이 무너질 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우리가 보는 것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누구인지에 근거합니다. 시편 37, 5는 우리에게 주님께 길을 전달하십시오. 그분을 신뢰하면 행동하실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의심의 여지가 없거나 두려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한 채에도 그것에 의존하기로 한 의식적인 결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 전에 구체적인 증거를 원합니다. 우리는 걷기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끝까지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는 길의 끝을 보지 않아도 우리를 신뢰하도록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의 강력한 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분의 땅을 떠나 여전히 그에게 보여줄 곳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장 12, 1. 아브라함은 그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랐고 모든 대답이 없었지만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위대한 나라의 아버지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빨리 일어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로 듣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할 때 기다릴 때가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가 아들을 가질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몇 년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조바심의 순간에 그녀는 자신의 방식으로 사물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여 종 에이바론에게 아이를 창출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피할 수 있는 갈등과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그녀가 하나님의 시대에 기다렸다면 불필요한 고통을 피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상황을 강요하려고 할 때, 하나님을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행동할 때 불필요한 합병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신뢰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멈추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무대 뒤에서 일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쩌면 오늘 당신은 불확실성의 단계에 직면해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문을 닫고 계획을 바꾸거나 주기를 닫았으며 이제 다음 단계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신뢰는 당신의 삶의 다음 단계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기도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전달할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단순한 이론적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무릎을 두 배로 늘리고 우려를 줄 때 우리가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연구 전반에 걸쳐 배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목적 없이 행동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가 닫히는 각 문, 그가 제거하는 모든 사람, 예상치 못한 변화, 모든 침묵 및 각 시험은 우리를 더 큰 무언가로 인도하기 위해 비행기의 일부입니다. 고통의 시기에 이것을 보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신뢰하기로 선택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항상 그분의 행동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당신은 지금 불확실한 시간에 직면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무언가 나 누군가를 잃어버렸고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끝나 하신 주기에 붙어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맞서 싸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전달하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눈을 감고 나와 함께 기도하십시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 나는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두었습니다. 나는 항상 당신의 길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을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주님께서 문을 닫은 문이 있다면 그것이 나의 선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내 인생을 떠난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더 나은 연결을 준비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주님, 당신의 표적을 분별하고 당신의 시간을 기다리는 인내심과 두려움 없이 걷기 위해 인내심을 주십시오. 나는 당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손에 내 길을 줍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서 모든 불안을 겪고 겪은 일에 대한 모든 의심과 모든 애착을 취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내게 훌륭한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알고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나를 강화시킵니다. 내가 보지 않아도 당신은 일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주님께서는 결코 나를 떠나지 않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 이야기가 당신의 손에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신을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말한 경우 당신을 위해 그것을 유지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말을 들어야 하는 사람과 공유하십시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고 믿음을 강화하는 메시지를 계속 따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놀라운 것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당신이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표징을 인식하도록